하늘.
아래에서 위로 가보자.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 아.
아래에서 위로.
아.
산책을 갔어요. 기분 좋게 울려 퍼진 음악 소리에 호수 쪽을 바라보니 분수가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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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 물줄기를 내뿜고 있었어요. 우리와 나라는 호수, 가, 호수 가까이 뛰어가요. 와, 멋있다. 한참 동안 넋을 놓고 분수를 바라보던 나라가 아빠에게 물었어요. 아빠, 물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데 분수는 어떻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죠? 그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물이 나와. 물.
짧은 빨대를 통해 공기를 넣어주면 공기가 물에 압력을 가하게 되어 다른 쪽의 빨대를 통해 물이 나오게 됩니다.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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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나와.
한번 해볼까요?
한번 딸기 하고 있어야지.
일 번 과학자님
빵. 여러 개 다 뜯으래, 이거?
응?
엄마 이거 다 뜯으래?
글쎄.
야, 지금 뭐해?
말아봐. 이렇게 와요.
다, 다 떼. 다 떼. 이거 뭉쳐.
가까이 세워줄게.
이 털. 엄마가 놓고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음, 해볼까요?
이제 해보세요.
응.
세게 불어.
공기 여기.
어, 공기가 새고 있었어.
헉!
오.
오, 뭐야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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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놔줘. 나, 나, 다 놔줘.
해봐.
다 놔줘,
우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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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불어야 돼.
그만.
먹는 게 아니고. 불어, 불어.
야, 불어.
자석 블록을 갖고 놀던 나라가 소리쳐요. 오빠, 이것 좀 봐. 내 자석 블록에 들어있는 쇠구슬이 작은 못에 붙어있어. 아빠가 활짝 펴든 신문 너머로 고개를 내밀어요. 쇠구슬처럼 자석이 아닌 물체가 자석의 성질을 갖게 되는 것을 자기화라고 하는데, 쇠구슬이 자석과 같이 있으면서 자석처럼 변하게 된 거란다. 우리와 나라가 의아해하며 다시 물었어요. 쇠구슬만 그렇게 될 수 있나요? 못이나 핀, 철사나 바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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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은 데 뒤했어.
자, 똑같은 얘기했어.
O, A, B. 이브럭 저거 이게 뭐야?
저거.
어, 그만 좀. 그래서 저걸 띄워요. 그 다음에 바늘을 올려놓아요. 바늘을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클립을 이렇게 구부려서
자다? 아빠 손 조심.
옆에 한번 갖다 놔. 그럼 어떻게 돼? 붙지가 않지?
응. 우, 우, 우.
그러니까 안 붙지?
클립이 자동 아니야?
어, 자석 아니야. 이거는 좀 철이잖아.
응, 저거 아니야.
아니지? 그럼 봐봐.
왜 반, 바늘락?
봐봐. 이번엔 클립을 자석에다 문질러. 이렇게 막 문질러.
그 다음에 여기다 붙여볼게. 여기 붙여볼게.
붙어?
나, 어.
잠깐 동안 자석이 될 수 있는. 지금 이제 좀 지나면 또 안 될걸? 지금은 됐는데 좀 지나면 또 안 돼.
이거 이렇게.
Oh my god!
왜?
이걸로 마술도 할 수 있겠다.
마트. 안 붙으네? 안 돼.
밀어내지. 어, 이쪽에다 해봐. 입맛 없는 아들을 위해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만들어줬어요. 우리가 구수한 된장찌개를 한 숟가락을 입에 넣고 오글거려요. 엄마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감기 때문에 코가 막혀서 그럴 거야. 냄새를 맡지 못하면 맛도 느낄 수가 없거든. 혀가 아픈 것도 아닌데 왜 맛을 못 느껴요? 우리가
왜? 삼 번, 이 번, 사 번. 거기 좀.
컵에 물을 부으세요.
뭐? 소금 물에 이거 뭐야? 레몬가루.
레몬가루, 설탕.
이거 뭐야? 설탕.
혀에 있는 작은 돌기세포들이 입으로 들어온 음식의 맛을 뚜뚜하게 뭐 알지? 그래서 둘이 있어서 좋다.
어. 아, 두꺼, 두꺼비 몸에.
어, 그런 것처럼 알지. 거기 그걸로 맛을 느낀대.
어. 나다다.
아빠 손에다 할게 그냥.
다음 번. 연어.
면봉을 물에다 찍어. 와, 면봉을 물에다 찍어.
물에다가 찍어.
그 다음에 그걸로 콕 찍어. 먹어봐. 무슨 맛이야?
설탕.
무슨 맛이야? 설탕이 무슨 맛이야? 나 무슨 맛이야?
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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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해.
달콤해.
달아.
달아?
맛있다. 먹을래, 계속.
좋았어요? 그만. 끝.
맛있다.
뒤집은 쪽이지?
차. 치다고? 아, 너무 차. 야, 야, 너무 치다.
그만 먹어.
엄청 치다. 응. 네. 나 맛있다. 있는 것 같아. 뭔가 짭짤해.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엄청.
조금만 해.
엄청 짜. 나. 조금.
이면 충분해.
정답입니다.
오늘은 나라가 친구들과 방송국 견학을 가는 날이에요. 그런데 어쩌죠? 나라와 엄마가 늦잠을 자고 말았어요. 엄마 왜 이렇게 늦, 늦게 깨웠어요? 미안 미안. 엄마가 너무 피곤해서 늦잠을 자고 말았구나. 양치질을 하던 나라는 문득 도시락을 싸라고 한 선생님 말씀이 생각났어요. 엄마 도시락을 싸가야 되는데. 알아. 지금 밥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양치질을 끝낸
이렇게 그만을 해도.
이거 조금 더 빨리 했습니다.
그. 어, 왜? 고연아 잘 못한단 말이야, 그럼.
동글동글하게 말아야 되나? 동글동글하게.
연아 잘해.
이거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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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손바닥 이거 이거랑 이거랑 손바닥
떨어지면 내 거야.
됐습니까?
어.
어? 발사된 것 같다.
잘 됐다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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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나, 나, 하나 더. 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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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오! 불어 불어 세게 시작!
우와!
그.